우리의 대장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을 이기시고 악을 이기시고 고난을 이기시고 저주를 이기시고 죄의 문서를 찢어버리신 줄 믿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악에 대하여, 사단에 대하여, 사단의 일에 대하여, 고난에 대하여, 저주에 대하여 모두 이겼는데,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삼십육 절 봅시다. 잔당이 우리를 낙심시키고 고난이 우리를 낙심시키고 사탄과 막 귀신들이 우리를 기죽게 하며 지금 일어나는 수많은 일로 통해서 우리를 쓰러지게 만들며 걱정하고 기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염려하지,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승리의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가 여전히 이천 년 전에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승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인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현실에 일어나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살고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성도는 고난은 있습니다. 그러나 압도적으로 이길 것입니다. 성도는 사탄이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넉넉하게 오늘 이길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을 이기도록 도울 것입니다. 십자가가 고난을 이기고 악을 이기고 사단의 일을 이기고 지금의 상황을 이기고 나의 상황을 이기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그것도 오늘 지금 고난이 있어도 악이 있어도 억울한 일이 있어도 사단이 괴롭혀도 몸이 아파도 오늘 십자가로 이기는 승리의 모습을 보이라는 말이에요. 십자가의 승리를 믿고 나의 오늘을 승리하면 오늘 나의 오늘을 포기하지 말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나의 하루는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 살든 못 살든 그 하루는 하나님 앞에 모두 쌓여서 나중에 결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라는 거예요. 십자가로. 우리에게는 승리의 카드가 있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지금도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며 지금도 승리를 주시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승리를 붙들고 담대하게 이 상황을 잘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코로나십구가 해결되면부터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오늘부터 고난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환경이 어려워도 아파도 병들어도 십자가의 승리를 붙들고 담대하게 하루를 승리하셔야 합니다. 지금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고 십자가를 붙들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줍시다. 이게 바로 기적이고 형통입니다.